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차가워지지야. 아이고 춥다 추워. <laughs> 그래도 한기 되게 안 추워서 다행인데, 아이고 앉아 앞으로 계속 추울 게 소라잉 계속 춥지 싶은데, 아이, 야 소라 <laughs> 티슈, 티슈 떨어뜨릴래? 응. 아랫게 했는데 아랫게가 응, 응가 했는데 저 물티슈 저래 핥으면요 응가 마렵다는 거거든요. 저 신호를 보내준다 내보고. 나 앉아 날짜 앉아 며칠 며칠 요래가 요런 식으로 하고 그 했는데, 소라 알아서 저리 할지야. 나중에 앉아 아무 그거 없이 자연스럽게 앉아 꺼내고 익하면 마 숨어갖고 요리 도망다니고 저리 도망다니고 이래요 야가. 아이고 너 뜨뜻하기 좋겠다. 너가 들어 누가 있는 거 보이 한숨 푹 자고 싶다. <laughs> 어 마리 이건 집에서 갖다 줬는데 요 이게 당근이지야. 집에 아들 저 호두하고 새롬이 저, 저 먹고 아들이 쳐다보지를 않는답니다. 이런 거. 그래 너가 아들 주라 이래갖고 나는 또 저거 싹 뺀 거 내가 또 꼽아놓고 이러거든요. 저거 손으로 빼고 이라대 이 아들은. 그거 자라 자라. 깜수이 야들 인사 드리려고 하면 이래 아들이 알아야 저거 앉아 먹을 거 준다 싶어갖고 뭉둥한 맞자. 보자 보자 보자. 이 안에는 누가 누가 있나. 이제 저것도 앉아 다 앉아 담요하고 다 걷어갖고 또 새로 바꿔야 되는데. <laughs> 별미야. 별미.
저거 소리도 형편되면 저 샘을 한 비줘봤으면 좋겠는데, 저기 응가를 해, 했는데 이 안에 장기가 옛날에는 일 년 열두 달 기저귀를 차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장기가 이래 쏠리갖고 위로 그래서 이제 기저귀를 날마다 채우지 마라 하더라고. 응가할 적에만 채우고. 그런데도 저 배가 중간에 저리 축 저렇네. 그래 지 물약 먹이면은 내가 마마 한참은 못해줘도 마사지는 해주거든요. 배만 치주거든요. 배 문지르면 좀 응가가 또 수월하게 또 쭉쭉쭉 나오고 이러는데. 너가 춥나? 콩심아 들어가라 들어가. 꼭 이불 속에 들어가. 이미 너가 다 베리난 거 더 베리나 보라마. 그래서 전번에 몇 번, 두 번이가 세 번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거 조금씩 조금씩 모아놨다가 모자래 갖고 이제 이십 일 날 나오는 돈에 이제 모자라니까 이걸 다 못 싣고 한꺼번에 그 이십 일 날 나오는 돈과 보태갖고 이래 샀거든요. 그래 어제 저녁, 저녁 아홉 시, 여덟 시, 여덟 시까지 다 왔어요, 물품이. 그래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에 이 다섯 가지. 요 비키봐. 뒤에 또 밟힌다. 요 트릭, 트릭 네 봉다리 하고야. 요 물티슈 두 박스. 물티슈, 이런 물티슈도 있는갑다. 색깔이 이쁘네. 껍데기가 뭐 쓰고 나면 버려야 되는데 색깔이 참 예쁘네. 요 두 박스하고 키튼, 키튼 세포에, 아이, 아이, 자빠질 뻔했다. 키튼 세포 하나 둘 셋. 키튼 세포하고 보자 보자 나오면 안 돼.
그리고 비타플러스 한 시켰거든요. 아야. 비타플러스 한 포하고 아주 두부모래 전에 앉아 캐나다님 한 포 보내주시고 저 앞에 후추 엄마 두 포 보내주신 거 세 박스 있어갖고 두 박스만 시키세요. 다섯 박스면 되거든요. 한 번 바꿔주는데 한 번 바꾸는데 다섯, 다섯 박스 들어가는데 한 두 봉다리는 남아요. 요 두부모래 두 박스 시키고 했고, 요 비타플러스에 한 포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래 쪼개갖고 쪼개갖고 써도 그래 많이 어렵고 짜치네. 와, 와. 너건 나중에 준다. 이모야들 인사드리고 나중에 줄게. 저녁에, 저녁에 줄게. 저기 밥, 밥 주러 또 가야 되는데. 내일 가도 되는데. 그래 밥 주는 것도 완전 사료도 아껴야 되고 하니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사료도 전에 뭐, 뭐 아프고 아프고 해도 한 삼 일, 삼, 삼 일 있다가 주고 이랬거든요. 그래 지, 지금도 앉아 삼 일씩 주다가 나중에 또 이래 사료 이거 조절한다고 뭐 삼 일 지나고 줄 때 있고 뭐 사 일 있다가 주고 가고 이러거든요. 그래도 날마다 갑니다. 밥주로를 절반씩 주니까 내가 한꺼번에 요쪽 북중동하고 요, 요 작은 공까지 그 하루 못 돌겠더라고. 힘이 빠져가지고. 그래 반반 나눠갖고 주니까 그게 날마다 주는 기라. 어쩌다 이제 하루 빠지면 이제 안 주는 날에는 이제 안에 치우고. 맞지? 아리야.
그렇습니다. 네, 늘 여러분들께 부탁만 드리고, 예, 어떻게 그걸 어쩌지를 못하겠네요. 여러분들께 부탁 안 드리면 아들 <laughs> 묵고 살기가 많이 어렵네요. 예, 여러분들께서도 제 사정을 좀 아시고 하니까 한 번씩 조금씩 이래 애들 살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조금씩. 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도대체가. 잘 자니? 야, 응, 미정아. 아, 로즈다. <laughs> 로즈야. 야가 덩치가 산만해지갖고, 아이고, 무시라. 덩치가 엄청 크다. 소리가 기저귀를 해도 화장실에 갑니다. 신용은 하거든. 근데 집단에는 앉아 응가를 앉아 중간에 걸리고 이렇게 하면 깝깝하니까 집단에는 온 힘 주갖고 눈다고 누우면 이래 똥꾸에 보면 걸치지가 있어. 어떤 때는요. 그래 그걸 빼줘야 되거든. 옛날에 바깥에 있을 때도 얘들 보고 사람들 뭐라 할까 싶어서 제가 빼주고 그거 했거든요. 응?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예. 지금 되게 추부면 또 괜찮은데 어중간하게 이래 추우면 감기가 제일 먼저 옵니다. 저 등들이 하도 기저귀 그 분대를 짧아나는 게 저 털이 고사리에는 털이 빠지갖고 <laughs> 나지를 않는다. 예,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늘 이래 폐를 끼쳐야 되니까 <laughs> 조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죄송스럽고 예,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